할렐루야, 평안한 밤 되셨습니까? 이제 우리 몸과 마음을 단정히 하여 7월 14일 화요일 새벽 예배 하나님 앞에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212장 겸손히 주를 섬길 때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겸손히 주를 섬길 때 괴로운 일이 많으나 구주여 내게 힘 주사 잘 감당하게 하소서.
인자한 말을 가지고 사람을 감화시키며 갈 길을 잃은 무리를 잘 인도하게 하소서.
구주의 귀한 인내를 깨달아 알게 하시고 굳건한 믿음 주셔서 늘 승리하게 하소서. 장래의 영광 비추사 소망이 되게 하시며 구주와 함께 살면서 참 평강 얻게 하소서.
하나님께서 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생명의 말씀은 구약성경 이사야 3장 13절에서 4장 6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변론하러 일어나시며 백성들을 심판하려고 서시도다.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의 장로들과 고관들을 신문하러 오시리니
포도원을 삼킨 자는 너희이며 가난한 자에게서 탈취한 물건이 너희의 집에 있도다. 어찌하여 너희가 내 백성을 짓밟으며 가난한 자의 얼굴에 맷돌질하느냐?
주 만군의 여호와 내가 말하였느니라. 여호와께서 또 말씀하시되
시온의 딸들이 교만하여 느린 목, 정을 통하는 눈으로 다니며 아기자거려 걸으며 발로는 쟁쟁한 소리를 낸다. 그러므로 주께서 시온의 딸들의 정수리에 딱지가 생기게 하시며 여호와께서 그들의 하체가 드러나게 하시리라.
주께서 그날에 그들이 장식한 발목고리와 머리의 망사와 반달 장식과 귀고리와 팔목고리와 얼굴 가리개와 화관과 발목 사슬과 띠와 향합과 호심부와 반지와 코고리와 예복과 겉옷과 목도리와 손주머니와 손거울과 세마포 옷과 머리수건과 너울을 제하시리니 그때 썩은 냄새가 향기를 대신하고 노끈이 띠를 대신하고 대머리가 숱한 머리털을 대신하고 굵은 베옷이 화려한 옷을 대신하고 수치스러운 흔적이 아름다움을 대신할 것이며 너희의 장정은 칼에 너희의 용사는 전란에 망할 것이며 그 성문은 슬퍼하며 곡할 것이요 시온은 황폐하여 땅에 앉으리라. 제4장. 그날에 일곱 여자가 한 남자를 붙잡고 말하기를
우리가 우리 떡을 먹으며 우리 옷을 입으리니 다만 당신의 이름으로 우리를 부르게 하여 우리가 수치를 면하게 하라.
그날에 여호와의 싹이 아름답고 영화로울 것이요 그 땅의 소산은 이스라엘의 피난한 자를 위하여 영화롭고 아름다울 것이며 시온에 남아있는 자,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는 자, 곧 예루살렘 안에 생존한 자 중 기록된 모든 사람은 거룩하다 칭함을 얻으리니 이는 주께서 심판하는 영과 소멸하는 영으로 시온의 딸들의 더러움을 씻기시며 예루살렘의 피를 그 중에서 청결하게 하실 때가 됨이라. 여호와께서 거하시는 온 시온산과 모든 집회 위에 낮이면 구름과 연기, 밤이면 화염의 빛을 만드시고 그 모든 영광 위에 덮개를 두시며 또 초막이 있어서 낮에는 더위를 피하는 그늘을 지으며 또 풍우를 피하여 숨는 곳이 되리라.
오늘 본문의 말씀은 불의한 지도자들에 대한 하나님의 질책과 심판, 경고의 메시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이나 리더를 세우실 때 그 목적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더욱더 하나님 뜻에 합당한 방향으로 이끌어 가도록 하시기 위함입니다. 그런데 오늘의 본문의 말씀을 보면 악한 지도자들이 자기들의 권력과 힘을 이용해서 약한 유다의 백성들을 괴롭히고 탈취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어떠한 하나님이십니까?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시며 정의로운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오늘의 본문의 말씀을 보면 공의와 심판의 하나님께서 악한 지도자들의 죄를 지적하시고 심판하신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도 우리의 삶 속에서 부정하고 악한 것들을 내어놓고 회개함으로 하나님 앞에 정결한 하루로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오늘 본문은 심판 이후에 회복의 말씀을 함께 전하고 있습니다. 죄악 중에라도 돌이켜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정결한 마음으로 나아가는 자를 하나님께서는 그 능력의 손으로 붙들어 주시고 새롭게 하시는 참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회복과 안전을 주관하시고 책임지시는 하나님의 그 은혜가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충만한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제 본문 13절 이하의 말씀을 살펴보면 하나님은 마치 재판장에서 죄인들을 신문하는 재판관과 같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변론하러 일어나시며 백성들을 심판하려고 서시도다. 하나님께서 신문하고 심판하려 하는 그 대상들은 어떠한 자들입니까? 장로와 고관들입니다. 부패하고 죄악으로 가득한 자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와 같은 자들을 향해 공의로 심판하시는 분이십니다. 장로와 고관은 자신들이 가진 힘으로 다른 사람들을 판단하고 그들을 억눌렀던 자입니다. 그러나 이제는 그와 같은 불의한 자들이 하나님의 공의의 능력과 힘 앞에 무릎 꿇고 심판과 정죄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14절의 말씀은 이 불의한 자들의 죄목에 관하여 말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포도원을 착취한 자이며 가난한 자들의 물건을 빼앗아 자신들의 배를 불렸습니다. 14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의 장로들과 고관들을 신문하러 오시리니 포도원을 삼킨 자는 너희이며 가난한 자에게서 탈취한 물건이 너희의 집에 있도다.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자들은 참으로 악한 자들입니다. 포도원을 자신의 것인 양 이용하였고 약한 자들은 더욱더 힘으로 억압했습니다. 포도원은 무엇을 상징하는 것일까요? 포도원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유업으로 주신 땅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부요한 자나 가난한 자나 하나님의 땅에서 일하고 수고하는 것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살아갈 것을 말씀한 것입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 악한 지도자들이 하나님의 것을 자신의 것으로 착각하고 교만한 마음으로 약자들의 땅과 재물을 탈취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와 같은 자들을 신문하고 심판하신다 말씀합니다. 그리고 15절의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연약하고 약한 자들을 향하여서 내 백성이라 말씀하십니다. 15절 말씀입니다. 어찌하여 너희가 내 백성을 짓밟으며 가난한 자의 얼굴에 맷돌질하느냐. 주 만군의 여호와 내가 말하였느니라 하시도다. 하나님은 모든 이스라엘의 하나님 되시며 특별히 연약하고 가난한 자들 향하여서 내 백성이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지도자, 리더의 사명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을 더욱더 사랑으로 하나님의 뜻 가운데 돌보고 보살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15절의 말씀을 보면 유다의 지도자들은 내 백성, 곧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온갖 횡포를 휘둘렀습니다. 가난한 자의 얼굴에 맷돌질했다라는 것입니다. 상상할 수 없는 추악한 횡포이고 죄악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와 같은 죄악을 낱낱이 밝혀내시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 이유는 이 불의한 자들로 인하여 이스라엘 공동체, 하나님의 백성들 안에 있는 거룩함들이 깨어지고 무너졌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와 같이 공동체의 거룩함을 무너뜨리고 공동체의 영적인 흐름을 깨뜨리는 자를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고 멸하신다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공동체의 리더와 지도자로 세우시는 것은 그 맡겨진 직분과 사명을 통하여서 더욱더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하기 위함인 것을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사랑하는 프라미스 성도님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저와 여러분, 우리 모든 한 사람 한 사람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자들이며 하나님이 세우신 영적인 리더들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이 거룩한 직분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하여서 사용하고 섬기는 우리 모든 새벽제단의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본문 16절 이하의 말씀은 유다 백성들의 죄악에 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장로와 고관들 뿐만 아니라 이 부유한 집에 속한 여인들이 얼마나 타락한 삶을 살았는지를 낱낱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죄악들을 크게 두 가지로 나누면 음란과 사치입니다. 유다의 고관들과 부유층의 여인들은 약한 자들을 착취하여 얻은 재물을 가지고 자신들의 정욕을 채우는 음란에 사용하였습니다. 하나님이 찾으시는 자는 정숙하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여인들인데 유다 백성들 가운데에서는 하나님 앞에 그와 같이 정결함으로 그리고 거룩함으로 나아가는 자를 찾아볼 수가 없었다는 것이죠. 특별히 부유한 여인들은 마을을 돌아다니며 사람들을 유혹하고 자신의 아름다움을 알리기 위한 교만과 허영으로 가득한 삶을 살았습니다. 16절의 말씀입니다. 시온의 딸들이 교만하여 느린 목, 정을 통하는 눈으로 다니며 아기자가리며 걸으며 발로는 쟁쟁한 소리를 낸다 하시도다. 느린 목이 무엇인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 요즘 표현으로 하면 얼짱각도인 것입니다. 남자를 유혹하는 요염한 자세로 고개를 돌려 쳐다보는 것입니다. 정을 통하는 눈으로 다녔다. 눈빛으로 남성들을 유혹하였던 것이죠. 요염한 걸음걸이로 음란함을 발산하며 온 동네를 다녔다라는 것입니다. 정욕과 죄악으로 가득한 삶. 이 여인들로 대표되어지는 이 시대의 음란함은 저와 여러분만의 문제가 아닌 영적으로 타락하고 부패한 이 시대의 사회상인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시대에 밀려오는 음란의 조류에 휩쓸리지 않도록 늘 깨어 기도하고 영적인 거룩함을 지키는 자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는 두 번째 유다 백성의 죄악은 사치였습니다. 18절 이하에서 23절까지의 말씀은 부유한 여인들이 자신들의 몸을 치장하기 위해 사용한 무려 21가지의 장신구를 나열하고 있습니다.
발목고리와 머리에 망사, 반달 장식, 귀고리, 팔목고리, 얼굴 가리개, 화관과 발목사슬, 띠와 향합과 호심부, 반지와 코고리와 예복, 겉옷과 목도리와 손주머니, 손거울, 세마포옷, 머리수건, 또 너울을 제하시리니. 하나님께서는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온갖 화려한 것들로 치장한 이 여인들의 그 모든 장신구를 제하겠다 말씀하십니다. 세상의 그 어떤 화려한 장신구도 이 여인들의 음란함과 사치, 정욕의 마음을 가릴 수는 없는 법입니다. 세상이 그것을 바라볼 때는 아름답고 참으로 예뻐 보인다 말할 수 있을지는 모르나 우리는 하나님의 눈에 아름다운 자들로, 하나님의 눈에 합당한 자들로 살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모든 새벽 제단의 성도님 여러분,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모습으로 서는 자 되시기를 바랍니다. 요즘 세상을 둘러보면 우리의 삶을 화려하고 아름답게 꾸며주는 얼마나 많은 것들이 있는지 모릅니다. 그 목록을 한 가지씩 나열한다면 21가지가 아닌 수백 가지, 수천 가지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 삶에 걸친 세상의 온갖 화려한 보석과 장신구, 좋은 차와 좋은 집, 또 돈으로 구비한 그 어떤 것보다도 하나님을 향한 변함이 없는 사랑과 거룩한 몸과 마음의 행실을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24절 말씀에 시온의 딸들 향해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그때에 썩은 냄새가 향기를 대신하고 노끈이 띠를 대신하고 대머리가 숱한 머리털을 대신하고 굵은 베옷이 화려한 옷을 대신하고 수치스러운 흔적이 아름다움을 대신할 것이다. 겉이 화려할지언정 그 영혼이 탐욕과 교만함, 정욕과 사치로 가득해 있다면 그 삶에 향기가 아닌 썩은 냄새가 진동한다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 향기로운 제물로 드려지는 아름다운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상 재물에 마음을 빼앗기지 않는 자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세상의 음란과 정욕에 우리의 마음을 내어주는 자 되지 않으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향기로운 삶으로 살아가는 자는 날마다 거룩과 정결함의 옷을 입고 우리의 영혼의 꽃을 피우기 위해 날마다 말씀의 씨앗을 뿌리고 기도로 물을 주며 성령의 열매를 맺기 위해 날마다 주님과 교제하는 삶을 살아가는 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오늘 이 하루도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하나님의 거룩한 향기를 드리우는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세상이 주는 음란의 정욕이나 화려함의 가치들에는 그 어떠한 생명력도 없으며 부끄러움과 수치와 심판을 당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공의의 하나님의 철저한 심판이 지난 뒤에는 시온에 남아있는 자들에게 회복의 날이 있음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날에 여호와의 싹이 아름답고 영화로울 것이요 그 땅의 솟아는 이스라엘의 피난한 자를 위하여 영화롭고 아름다울 것이며, 세상의 정욕과 탐욕의 마음으로 심겨진 싹에는 어떠한 생명도 소망도 없지만 오직 여호와의 싹이 우리에게 소망과 회복이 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싹이 생명과 소망이 되는 것은 이것은 바로 장차 오실 메시아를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4절의 말씀을 보면 주께서 심판하는 영과 소멸하는 영으로 시온의 딸들의 더러움을 씻기시며 예루살렘의 피를 그 중에서 청결하게 하실 때가 됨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심판을 견디고 시온에 남은 자들과 예루살렘에 남은 자들이 거룩한 자들로 칭함을 받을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공의와 심판의 하나님께서는 이제 치유와 회복의 하나님으로 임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한 회복과 치유의 싹이 되셨습니다. 정욕과 죄악에 물들어 살았던 우리의 영혼을 위해 십자가에서 피 뿌려 우리를 살리셨고 부활하셔서 우리의 영원한 소망이 되셨습니다. 5절과 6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시온과 예루살렘의 모든 자들을 위한 피난처가 되셨던 것처럼 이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이 우리 영혼의 회복과 치유의 싹이 되시며 우리의 영원한 피난처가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새날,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의 날개 아래, 전능자의 그늘 아래서 온전한 회복과 치유를 경험하시는 복된 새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날을 주시고 하나님을 예배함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모든 자들이 하나님이 세우신 영적인 리더 한 사람 한 사람인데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돌보는 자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세상의 가치와 정욕들, 이러한 것들의 마음을 빼앗기지 않게 하시고 날마다 거룩함과 정결함의 옷을 입고 하나님 앞에 향기로운 삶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삶에 선한 목자가 되시고 치료자 되신 그리스도 예수의 보혈의 능력으로 우리의 삶을 만져주시고 특별히 코로나 질병 가운데 있는 자들을 고쳐주시고 긍휼히 여겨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온전히 하나님의 전능자의 그늘 아래 거하는 이 하루가 되게 하시기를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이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